자, 그래서 여러분 1260일 동안 예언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권세 아래 예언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그 은사 가운데 예언, 계시를 받아야 예언을 하지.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시를 받는 거 누구한테? 예? 하나님에게 받는 거예요. 그걸 감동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성령의 감동이 있어 어떤 것을 내가 말한다, 예언이에요. 알겠어요? 예. 하나님이 나에게 계시를 줍니다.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동을 받는데 제약이 있으면 안 돼요. 감동을 받는 사람은, 감화를 받는 사람은 감화 감동 역사가 있어야 돼. 할렐루야. 감화 감동 역사가 하나야. 감화 감동은 내 마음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주셔요. 예, 메시지를 주십니다. 역사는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살리라. 할렐루야. 너를 묶었던 원수마귀가 다 떠나가리라. 할렐루야. 이 예언이란 말이에요. 따라해보세요. 예언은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가 있습니다. 감화 감동 역사가 하나가 돼서 예언으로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감화 감동 역사를 하나님에게로 받아서 내가 말하는 거야. 알겠어요? 근데 역사는 없어. 요즘에 예언자는 역사는 진짜야 가짜야? 그건 가짜인 거예요. 알겠어요? 감동이 오는데 뭘 심으라고 그래. 뭘 하라고 해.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보통 그 예언자들은 뭐 제단을 쌓던가 뭐 헌물을 드린다던가 뭐를 하라 하는 겁니다. 예? 역사는 없어. 역사 부분이 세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계시와 예언을 말하는 것은 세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주의 종 여러분, 세 가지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근데 한쪽에 역사는 잘못하면은 무슨 망신 벌어질 수 있어? 그렇지. 개망신 벌어질 수 있는 거예요. 왜? 성취가 안 되면은 내가 오늘 살리라. 근데 죽었어. 내가 풀어지라. 점점 더 묶여. 그거는 진짜야 가짜야? 가짜. 그러면은 예언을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 없어? 없는 거예요. 사모하는 상태죠. 사모하는 상태. 더, 더, 더 훈련하고 더 기도하고 더 불받고 더 깨지고. 할렐루야.